저놈 새끼.
아이씨.
니 젓가락.
네.
안녕하세요.
아, 오늘은 10분 만에 불닭 먹기. 아.
아, 잠만요. 비벼 빨리.
봤냐? 야, 내 젓가락 실력 봤냐?
아, 참 더럽다.
<laughs> 씨발. 먹자. 자.
어, Thank you.
니 거야. 준비.
아직 잠만 타이머.
알람, 알람, 알람. 알람에 있어. 알람이 있다고 비워. 아.
아니, 알람이 어디 있는지.
여기 있잖아!
아, 미안. <laughs> 자, 타이머.
저됐어요. 준비! 씨발 진짜!
나 씨.
진짜.
좀 니만 처먹지 마, 개새끼야. 끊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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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러워.
안 묻었네.
아, 목에 걸렸어. <laughs> 아, 씨.
졸라 맵지? 더 맵진 않은데.
맞다, 준석이. <laughs> 오늘은 준석이는 학원 가가지고 버리고 찍겠습니다.
<laughs> 우리도 지금 학원 가야 되는데, 아 씨발.
1분. 1분. 어떻게 보여줘야 되나? 1분, 1분. 반대로 찍히는 거 아니야? 1분 55초. 됐어.
우리 한 10분 말고 2분 만에 먹게 하자. 2분 만에. 3분 만에 먹기 먹게. 3분, 3분, 3분.
아, 미치겠다. 밀지 말라고.
버리고 튀지 마. 다 먹고 버리고 튀지 마라.
팔 다쳤지롱. 쳐 놀다가 장애같이. 아씨. 야, 나 끊어. 됐어. 아, 씨발, 입 댄 건데. 아, 더러워. 아, 씨발, 그냥 먹자. 간접 키스. 아, 더러워.
아 씨발. 우리 절친이지만.
간접 키스는 좀 아니라고 봐.
맞아.
내 거!
내 거야.
내 거! 내 거! 매워 뒤지겠지만 중독성이 있어. 아, 니 먹어, 돼지 새끼.
<laughs> 같이 먹어. 아, 더 남았잖아.
아씨, 내 거!
아, 진짜 같이 먹어. 아, 야. 야, 진짜 남은 거 내가 다 먹을래. <laughs> 야, 아, 이뭐야?
내 이름을 공격하다니. 얘 신정민, 신정민.
<laughs> 아이씨. 야, 근데 먹자고. 내가 마무리하겠습니다.
1호차 기사. <laughs> 3분 지났대. 죄송합니다. 이 새끼 때문에. <laughs> 전화 왔었어.
근데 우리 왜 못 봤지?
나 봤어.
야, 보티하지 마, 보티.
1호차 기사님.
야, 보티하지 마라, 보티.
야, 빨리 물 작은 주스다. 끝내?
아, 내가 찾아야 돼. 아이씨.
자, 하나, 둘, 셋.
아, 야, 아프네.